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지인으로 알려진 그 문무대왕이라는 분, 에, 그분은 김영씨인데요. 이름을 밝히면은 그분이 과거에 좋은 엠비씨가 있을 때 엠비씨 사장까지 한 분입니다. 부산 엠비씨 사장. 서울 엠비씨 다음에 부산 엠비씨가 크죠. 부산 엠비씨 사장까지 한 분인데 아주 통찰력이 깊고 글 속에 번뜩이는 예지와 날카로운 송곳이 엿보이는 그러한 글을 쓰고 말을 하고 사고를 하면서 애국심을 갖고 어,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 그분이, 이분이 글을 하나 보냈어요. 문형배 얘기 좀 써 보냈다고 하길래, 문형배, 하, 문형배 나를 포함하여 상당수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 아, 또 이 사람 또 생각하니까 가슴이 그냥 분노로 좀 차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이런 사람이 판관인가 심판관인가 하고 기염을 토했던 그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얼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이 사람의 이야기를 또 들어야 하는가 하고 느꼈지만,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다름 아닌 부산에 있는 국제신문하고 인터뷰에서 윤석열대통령 탄핵 과정에 대한 내용을 공개했다라는 그러한 제하의 문무대왕의 이 제목을 보고, 아, 이거 참 우리 같이 함께 우리 시청자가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문무대왕의 그 글을 제가 같이 공유를 한번 하겠습니다. 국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윤석열대통령 탄핵 과정에 대한 내용을 공개했다. 이게 제목입니다. 원래 원칙이 공개되는 거는 아니죠. 공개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일부 부분, 아, 부분 부분이 공개가 됐다는 것을 암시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부산지역신문 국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윤석열대통령 탄핵 과정에 대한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향판이니까, 부산 향판이었으니까 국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아마 한 모양인데, 이 국제신문은 상당히 그 유수한 신문입니다. 국제신문이 상당히 좋은 지방신문이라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제일 좋은 신문으로 손을 꼽히는 신문입니다. 경상남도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그때가 도청 소재지가 부산이고 또 지방자치가 안 돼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경상남도에서 제일 좋은 신문으로 국제신문을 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 신문에, 지역신문이지만 그 신문에 이제 윤대통령 탄핵 과정에 관한 내용을 바로 인터뷰를 한 것을 갖다가 한데 이게 공개가 됐다 이거예요. 윤 대통령으로 민주주의가 회복됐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문형배. 윤 탄핵으로 민주주의가 회복됐습니까? 저는 이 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가, 아, 그럼 지금까지 민주주의가 아니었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헌법재판소장이라는 걸 보고서 첫 마디에 그냥 기분 나쁩니다. 네. 그래도 한번 온 거니까 읽겠습니다. 윤 탄핵으로 민주주의가 회복됐다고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이 문형배는 탄핵 심판에서 어떤 부분을 가장 중시했나라는 기자의 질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만장일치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헌재의 시간과 국민의 시간이 다르지만 우리 관점에서 볼 때는 늦은 게 아니다. 백이십 일가량 매일 평의했다. 매일 평의했다는 겁니다. 평의 과정을 밝힐 수는 없다. 중요한 건 표결을 한 번만 했다는 점이다. 그러면서 최종적으로 인용과 기각을 놓고 한 번 표결했고 만장일치 결론이 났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재판은 신속뿐만 아니라 공정해야 한다고 봤고, 다만 사건 본질과 관련 없는 질문은 스스로 제한하게끔 유도해야 한다고 보고 시간을 제한했다. 당사자 신문을 제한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다른 재판처럼 재판장 소송지휘권에 의존하면 당사자가 공정하다고 못 느낀다. 시간 제한은 청구인과 피청구인에게 똑같이 적용했다. 문형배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이 내란죄 철회, 절차 위반 등을 지적했다는 질문에 대해서 헌법 판례를 잘못 이해한 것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자기가 잘했다는 것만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 잘했습니까? 헌법재판소 문형배가 잘한 겁니까? 그거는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잘 못했다고 잘한 것, 잘했다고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문형배는 똑똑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같은 행위에 대한 법적 관점을 헌법 위반으로도 잡을 수도 있고 형법 위반으로 잡을 수도 있다.
헌법재판에서 형법 위반을 꼭 판단하지 않아도 된다. 형법 위반을 판단하지 않고 헌법 위반과 계엄법 위반을 판단했다. 이것은 재판관 권한이다. 증인 부분은 형사재판에서의 요청이다. 형사재판 절차를 취하해달라는 건데 탄핵 심판은 징계 절차의 일종이다. 형사재판과 똑같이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서 초시계로 시간을 제한해 논란도 있었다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형사재판은 시간 제한을 잘 안 하는 대신에 재판장이 신문을 제한한다. 이를 적용하면 불필요한 신문에 대해서 제가 제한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시간을 한정하되 어떻게 쓸지는 당사자한테 맡기기로 했다. 추가로 신문해야 할 사정이 있다면 기회를 줬다. 자기 잘했다는 것만 미사여구로 이렇게 들어놓습니다. 잘했다는 사람이 있고 못했다는 저 같은 입장에서 볼 때는요, 정말 혐오스럽기까지 했습니다. 무슨 판사가 저 모양이야, 이런 생각까지 이 마음속에서 부글부글한 부분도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매일 문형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건 이루 말할 수 없이 받았습니다. 이것이 솔직한 저의 심장인데 그때 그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과반의 국민들이 그런 고통, 정신적 고통을 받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자는 지금도 나가서 지가 잘했다고, 정권이 자기가 원하는 자기 친구인 같은 동기인 같은 노동법 공부를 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큰 소리 칠 수 있겠죠. 그러나 판사로서, 재판관으로서, 헌법재판관 소장 직무대행으로서 돌아가서 냉철하게 역지사지하는 심정으로 한번 성찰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질 못했다는 것, 이것 자체가 그 사람의 인격을 대충 짐작할 수 있을 것 같다. 주관적으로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문제가 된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 신문 때는 밤 아홉 시여서 관계자들이 마쳐야 할 시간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문형배 권한대행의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 법조계와 여론은 몇 가지 논란의 대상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삼십사 조 심판의 변론과 결정의 선고는 공개한다. 다만 서면 심리와 평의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헌재 절차에 관해서는 헌법재판소법이 적용된다. 여기에서 문제되는 것은 단서 조항인 다만 서면 심리와 평의는 공개하지 아니한다인데, 구체적인 과정과 내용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평의 과정 등이 단편적으로나마 공개가 됐습니다. 이건 법을 위반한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평의과정 등이 단편적으로나마 공개된 점이 논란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법원조직법 제육십오 조는 심판의 합의는 공개하지 않는다로 되어 있습니다. 재판부 내에서 합의에 이르는 경위나 내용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다는 취지로 해석되고 있는 만큼 사법권 독립을 저해할 만한 우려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일 동안 매일 평의를 해서 만장일치가 이루어질 때까지 재판관 각자의 기각과 인용에 대한 판단을 하나가 되도록 유도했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개연성을 배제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또 탄핵은 형사범이 아니고 징계심판이라면서 피청구인의 주장을 충분히 청취했어야 한다는 여론도 많다는 사실. 국가 통수권자의 직위의 존립 여부에 대한 중대한 심판을 너무나 가볍게, 너무나 가볍게 다룬 것은 아닌가. 너무나 가볍게 다뤘죠. 너무나 가볍게 다뤘다는, 다룬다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현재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인격적 무시를 하는 그 장면을 느끼게끔 하는 그러한 언행이 간헐적으로 있었다는 사실. 예를 들면 질문을 삼 분간 달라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 통수권자의 직위 존립 여부에 대한 중대한 심판을 너무나 가볍게 다룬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고 이 문무대왕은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증인 중에 한 명인 홍정원에 대한 것도 그렇습니다. 현직 대통령 탄핵 심판이란 중차대한 재판을 관계자들의 근무 시간에 맞춰서 조급하게 처리한 것은 비판 여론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자기들이 급하다고. 어? 홍정원 전 국정원 일 차장에 대한 피청구인의 신문을 관계자들의 근무 시간을 이유로 제대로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 중대한 내용이 있, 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다는 것. 현직 대통령 탄핵 심판이란 중차대한 재판을 관계자들의 근무 시간에 맞춰서 조급하게 처리한 것. 이게 비판 여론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문형배는 자신이 특정 지역에서 오래 근무한 판사, 세칭 향판에 대해서 문제성 발언까지 해놨습니다. 법관 생활 대부분을 부산 향판으로 지냈다는 기자 질문에 지역법관제 반대자들은 지역법관이 부패한다고 말한다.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오래 거기에 있으니까 부패한다는 말을 많이들 하죠. 그 얘기는 아마 알긴 아는 모양입니다. 지역법관제 반대자들은 지역법관이 부패한다고 말한다.
반대자들이라고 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그런 얘기들이 많다는 얘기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 관찰, 그러니까 문형배의 관찰에 가면 큰 문제를 저지른 사람은 대부분 교류법관, 전출온 법관들이다 이거예요. 향판은 큰 문제 안 저지른다 이런 말을 아주 강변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 교류법관이다. 지역의 유지와 사귀려고 지역법관 하는 게 아니, 아니다. 안정적으로 생활하며 업무에 전념하려는 것이다. 헌법재판관도 지역법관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해야 한다. 헌법재판관도 그러니까 향판도 많이 써라 이거, 자기 같은 향판도 많이 써라 이거죠. 판사는 어디에서 주로 근무했냐에 따라 의식의 차이를 보인다. 행정수도 이전 문제는 위헌 결정이 났는데 당시 지역법관인 제 기준으로는 합헌이다. 행정수도 이전 결정 때 재판관은 전부 서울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형배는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을 지낸 헌법재판관 출신입니다. 과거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판결한 행정수도 이전 문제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반대하는 것은 그동안 있었던 헌법재판소의 판결 내용에 대한 권위와 신뢰를 짓밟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문형배가 주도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인용도 훗날 후배 헌법재판관이 오판이었다고 지적하면 문형배는 수용할 용의가 있냐라고 이 문무대왕은 질문하는 겁니다. 문형배 씨, 수용할 의도가 있어? 용의가 있어? 라고 물은, 묻고 있는 겁니다, 지금. 향판은 깨끗하고 정의로우며 마치 양심적인 데 비해서 서울이나 다른 지역 판사들 전출 오고 하는 사람들은 문제나 저지르고 사회악에 오염된 저질법관이라는 그런 말 뜻이냐 하고 문무대왕은 문형배를 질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뭔가 잘못돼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항변을 하고 있는 듯 느껴집니다. 동료 선후배 판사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짓밟는 문형배의 언행은 과연 바람직한 것인가라고 묻습니다. 누가요? 바로 수십 년 언론인을 한 이 문무대왕 김영 언론인이 정식으로 질문을 하고 끝을 냅니다. 동료 선후배 판사들을 이렇게 무시하고 짓밟는 문형배의 언행은 과연 바람직한 것인가?
너무나 충격적이다. 여기로서 끝을 냈습니다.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아니, 향판은 깨끗하고 정의롭고 양심적인 데 비해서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근무하는 판사들은 문제나 저지르고 사회악에 오염된 저지 법관이란 말인가라는 분노하는 문무대왕의 이 항변에 동의 안 할 국민들이 있겠습니까? 아니, 지가 뭔데 일반 판사들, 서울이라든가 다른 지역에 있는 판사들 전출하고 가고 하는 이 판사들은 나쁘고 향판이 최고다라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향판은 깨끗하고 정의롭고 양심적인 데 비해 서울이나 다른 지역 판사들은 문제나 저지르고 사회악에 오염된 저질법관이란 말인가 라고 지금 문형배를 향해서 쏘아붙이고 있는 이 문무대왕 김영 언론인의 항변은 국민들이 갖고 있는 문형배에 대한 항변과 똑같습니다. 아마 똑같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형배를 좋아하는 이념 성향들 빼놓고 말이죠. 화가 사그러지지도 않는 듯한 그 글 속에 그 여운이 지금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문형배, 법철학과 윤리학과 인간의 심리학과 사회학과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고 인간을 느끼고 자기를 겸허할 줄 알고 다른 판사들 동료들을 존중할 줄 아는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다면 많이 숙성이 됐을 텐데, 제가 보기에는 공부를 해야 될 사람은 바로 문형배 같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